왜 소리 나요?
자, 이제 한번 해보세요. 자, 네.
뭐 누르면 돼요? 잠겼어요.
잠겼어요? 한번 열어보세요.
손으로?
네, 네.
이걸로?
자, 그럼 열렸잖아요.
네, 열렸어요.
이렇게 열렸죠?
네, 열렸어요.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바꿔보세요. 저기로.
저기로 조명으로 조명 하고 끌까요?
조명. 네. 조명. 자, 조명에서 꺼보세요. 예.
끌까요? B 끄는 거죠.
예.
응. 키는 건가 보다, B가 그럼.
네, B가 키는 거고 A가 꺼지는 거.
그 A 눌렀어요? 꺼지는 거.
다시 B를 눌러서 켜고, 다시 A를 눌러서 끄고. 좋았어요. 다시, 예, B를 눌러서 켜지고.
또 해요?
아유, 좋았어요. 아주 잘 되는데.
끌게요.
예. 됐습니다.